지혜의 말씀. 지나간 일을 쓸데없이 후회하지 마라. 과거에서 잊어버려야 할 것을 계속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다. 잊어버려야 할 것은 깨끗이 잊어버려라. 과거는 훌훌 털어버리고 미래를 바라보라. 가급적이면 화를 내지 마라. 분노 속에서 한 말이나 행동은 언제나 후회만 남는다. 절대로 분노의 노예가 되지 마라. 항상 현재를 즐기는 것이 좋다. 인생은 현재의 연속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즐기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그 일에 열정과 정성을 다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 특히 남을 미워하지 마라. 증오는 인간을 비참하게 만들고 우리의 인격을 타락시킨다. 될수록 넓은 아량을 가지고 남을 이해하고 포용하라. 미래를 하늘에 맡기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우리는 미래에 대해 알 수 없는 존재이다. 우리는 앞으로 어떤 일이 나에게 닥쳐올지 알 수 없는 존재이다. 미래는 하늘의 뜻에 맡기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현명한 인생이다. 사회적 동물인 인간에게 있어 사회적 관계 형성으로서의 도덕, 도리란 개인이 지켜야 할 기본적인 윤리 원칙과 태도를 의미한다. 사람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직장인으로서 각각 지켜야 할 도리를 살펴보자면 인간 모든 관계와 역할에서 필수적으로 지켜야 하는 원칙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존중이다. 존중이란 단순한 예절의 차원이 아니라 상대방의 존재와 위치, 능력, 가치를 인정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 이는 개인의 차원에서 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직장, 단체에서 성공적인 협력 관계의 기초가 된다. 오늘날 사회의 분열과 경쟁과 다툼은 존중의 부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진정한 예를 가지고 도리를 실천하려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과 실천 태도를 가져야 한다. 존중이 중요하고도 필수적인 이유. 인간으로서의 도리. 인간이라면 그 누구나 자신의 존재 가치와 권리를 인정받아야 한다. 따라서 존중은 인간관계의 기초이며 상호 간의 신뢰를 쌓는 중요한 요소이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사회 구성원 서로 서로가 존중이라는 것을 통해 균형과 사회 질서를 유지한다. 인간 각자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태도가 갈등을 줄이는 길이며 협동을 증대시킨다.
직장, 사회단체에서 존중은 동료와 상사, 부하 간의 원활한 대화, 소통, 협동을 가능하게 한다. 상대의 의견과 태도를 경청하고 서로의 노력과 성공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기 때문이다. 어른이 되어서 선배, 동료, 후배 세대를 만나거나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대할 때에도 존중이 필요하다. 성숙한 어른이 된 성인의 태도는 후배, 동료, 젊은 세대에게 훌륭한 본보기가 된다. 존중을 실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첫째, 상대방의 말을 경청한다. 상대방의 말을 도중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존중받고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갖는다. 상대의 말 속에 담긴 뜻을 이해하기 위해 경청하고 노력하자. 둘째, 타인의 경계선을 존중하자. 타인의 사생활 영역과 개인적인 선택을 존중하자. 무례하고 이유 없는 간섭은 존중하는 것의 반대이기 때문이다. 셋째, 다름을 인정하자. 남이 자기 자신과 다른 의견, 다른 가치관을 가졌다고 해서 비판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자. 다양성과 다름을 인정하는 것은 갈등을 줄이고 행복을 가져온다.
상대방의 인정과 시간을 존중하자. 약속 시간을 지키는 등 작은 행동으로부터 상대방의 노력을 알아주는 고맙다라는 감사의 표현까지 조그맣고 사소한 것에서부터 존중은 행동에서 비롯된다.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자. 자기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 타인을 존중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솔직히 인정하고 자기 자신에게도 존중과 관대함을 갖자. 이렇게 해서 존중을 사회에서 실천한다면 존중이라는 것은 단순한 언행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인간관계의 품질을 높인다. 존중을 하게 되면 오해와 갈등을 줄이고 믿음과 신뢰를 쌓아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한다. 갈등이 사라지면 사회적 안정에 기여한다. 존중을 하게 되면 갈등과 경쟁이 해소되고 인간 공동체의 화합과 단결을 가져온다. 자기 스스로를 존중할 때 자신감을 높이게 되며 이를 바탕으로 타인에게 더 당당한 태도로 다가갈 수 있다. 직장에서는 성공적인 분위기를 만든다. 존중은 팀 단체의 팀워크와 소통의 핵심이 되고 직장에서 서로의 협력을 통해 성과를 높이는 기초가 된다. 존중이라는 것은 인간 모든 관계의 시작이며 인간 사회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다.
오늘부터 하루하루 존중이라는 것을 실천해 보자. 조금씩 조금씩 작은 변화가 큰 결실을 가져올 것이다.